안녕하세요. 투자의 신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또 이렇게 킨 거는 제가 지금 경찰서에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. 어, 두 개의 고발건이 있어가지고요. 수사 받으러 가요. 뭐냐면은 하나는 그 권그린이라고 이, 어, 추심, 이렇게 이름 바꾸면 추심 안 당할 줄 알고 바꾼 애 있어요. 저한테 지금 팔천만 원 넘게 추심을 당해야 하는, 저한테 돈을 줘야 하는 그 년인데요. 아무튼 걔가 제가 전에 추심한다고 막 그랬을 때 있어요. 추심한다고 막 그랬는데, 아, 지금 그 영상을 제가 막 찍어서 법원에서 막 찍은 거 올리고 막 그랬잖아요. 그거를 봤나 봐요. 어떻게 본지 모르겠는데 좀 시간이 좀 지난 건데 어쨌든 봤어요. 봐가지고 열이 받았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대도 안 되는 저한테 고발을 한 것 같아요. 뭐 거기서도 저 수사관이 나한테 전화해서도 어, 이거 안 되는 건데 검사가 그냥 한번 해보라고 했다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어차피 뭐 이름이 뭐 주민등록번호가 나온 것도 아니고 뭐 사진이 나온 것도 아니고 뭐 주소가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어차피 혐의 없음인데 그냥 뭐 한 거겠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이 당근에 여기 서귀포에 킥복싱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. 킥복싱 하는 데가 있는데 칠 년 전 가격입니다. 그래서 막 장황하게 써놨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 댓글에다가 아니 칠 년 전이면 좀 잘 살았을 때 아닌가요? 그때 가격이랑 지금 가격이랑 하는 건 좀 이렇게 써놨더니 그거를 몇 달 동안 막 찾았나 봐요. 내가 어디 사는 누군지. 되게 간단하게 나 한 거기 이름 나오기 때문에 나오는 건데 어쨌든 찾아온 거예요. 다른 사람 전화로 해가지고 여기 있는지, 내가 있는지, 지금 여기 있는지, 지금 가면 만날 수 있는지 해가지고 그 관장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막, 어, 왜 그딴 걸 올렸냐고 그러면서 막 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왔냐고 여기 얼굴 보러 왔다고 봤으면 꺼지라고 막 그렇게 계속 했거든요. 그 전에 어, 어차피 전화만 하면 되는 거를 어, 뭐하러 여기까지 찾아왔냐고 전화 와서 내려달라고 하면 댓글 내려달라고 하면 얼마든지 삭제할 수 있는 건데 그들은 갑자기 여기 불을, 불이 날 수도 있지 않겠냐고 막 그런 얘기를 막 하더라고요. 불 난다고. 불을 내겠다는 거지. 뭐겠다는 거지. 협박하는 거지. 막 그렇게 하면서 가더라고요. 막 웃으면서 전화해서 야 내려준대 막 이러면서. 근데 사-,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불을 낸다고 하는 거는 좀, 좀 씨, 어이가 없더라고요. 어디 남의 업장 와가지고 불을 지른다느니, 어, 불이 날 수도 있지 않겠냐고. 어느 날 불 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야리면서 무도인이라는 사람이 그딴 식으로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내가 또 거기다가 글을 썼어요. 웬 빠박이가 와가지고 여기 불을 지른다더니, 어? 아니, 꼭 그렇게 쓰진 않은데 아마 있을 거예요. 이 스샷 첨부해서 올릴게요. 어.
그렇게 글을 썼죠. 그랬더니 모욕죄인가 뭔가 해가지고 또 저를 고소했더라고요. <laughs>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당해봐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, 제가 해야 되는 건데, 이 가스를 오십 킬로그램짜리를 써요. 거의 일 년간 오십 킬로그램짜리를 썼는데 두 통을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한 통을 다 쓰고 한 통을 이제 다시 이렇게 하면서 전화를 했어요. 한 통 이제 다 썼으니까 또 갖다 놔라 이렇게 했는데, 갖다 놓고 한 달 정도 있으니까 갑자기 가스가 안 나오는 거예요. 보니까 오십 킬로그램짜리 가스가 한 달 정도밖에 안 썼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, 아, 이거 모른다, 이거 자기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자기가 뭐 가스 갖고 장난질 치는 거밖에 더 되겠냐. 그랬더니 아, 이거 뭐 해결이 안 된대요. 저보고 알아서 하래요. 안 갈아주겠다는 거지. 그래서 이, 뭐 어쩌겠어요. 계속 안 된다고만 하지. 뭐 저는 억울한 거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경찰서 간 김에, 아, 저도 좀 고소 한번, 고소고발 진정서를 한번 내려고 하고 있어요. 되게, 어, 아무것도 지금 뭐 그렇게 일이 없는데 이런 재미난 일이 또 이렇게 생기네요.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갈 때 됐어요. 간만에 또, 간만에 또 타고 갑니다. 간만에 또 저의 엠알을 타고 이번에는 경찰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법원을 갔었는데 그냥 청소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네 명이 와가지고, 예, 맨 처음에는 경찰 아닌 줄 알았어요. 그냥 사복 입고 와가지고. 근데 밖에는 그 봉고차가 있더라고요. 그 나중에 이제 옷 벗어가지고 이제 알려주시더라고요. 조사 마치고 왔습니다. 이거 보세요, 이거. 도장 엄청 찍었어요. 이 내용이 맞습니까? 도장 찍고 확인하고 사인하고 도장 찍고 아주 그냥 골탕을 제대로 먹는구만. 아니 씨, 돈이라도 갚으면서 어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되지. 지 이름 나왔다고 이지랄해? 이거 어차피 혐의 없음이에요. 씨, 이름 왜 나온 게 있어야 말이지. 뭐 지인이 알려줘서 어 그제서야 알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조회수 백밖에 없는데 그것도 내 얼굴 그 썸네일에 내 얼굴에다가 추심이라고 밖에 안 나왔고 제목도 마찬가지고 그 친구가 백 명 안에 있고 어 정말 우연히 어 이걸 알게 돼가지고 클릭을 했고 어 이름이 나왔는데 자기 친구라고 특정을 해가지고 알려줬다. 이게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. 제가 네, 네 돈, 어? 빨리 갚아라. 추심하겠다. 이거 나온 다음에 이 사람이 검색을 한 거예요. 어. 그랬더니 자기, 어쨌든 자기 이름 나오고 자기 욕했으니까 열받은 거지. 그래서 이지랄 한 거예요. 이 어이없는 짓을. 어, 하나만 한 짓을. 근데 지금 두 개를 다 못했어요. 이거 추심 관련된 거밖에 못했어요. 왜냐면은 하나, 하나 그 빠박이 있거든요. 빠박이. 그 여기 서귀포에 그 킥복싱 하는 빠박이 있어요. 관장. 그 쌍놈의 새끼가, <laughs> 쌍놈의 새끼가 한 거는 지금 이 수사관이 출장 중이라서 그래서 지금 오늘 못해가지고 다음에 와서 또 이지랄 해야 돼. 아, 씨. 어쨌든 가스는 오늘 했고요.
저는 이제 킥보드 타고 이제 세탁물, 세탁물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이게 뭐하는 짓이야. 하여튼 간만에, 어, 이 쌍년 때문에 간만에 은둔 생활에서 벗어나서 지금 밖으로 한번 간만에 킥보드 한번 또 타보네요. 죄 짓고 못 살아. 근데 죄 지었는데도 이렇게 잘 사는 인간이 있어. 못 사는 게 아니야. 카톡 내, 아, 카톡이 아니고 문자 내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맞췄는데 아직 안 됐어요.